안녕하세요, Carl, 마시모. 비치볼 던지고 놀기 정말 좋은 날씨군요.
아하. 음?
이거 꽤 심각한 게임 같은데요.
아.
누군가 도움을 요청해요, Carl. 지금 바로 집으로 돌아가야 해요.
아하. 하. 음흠.
라키와 베이비 라키가 공항에 나와 있네요. 그런데 겁에 질린 것 같아요. 뭐를 보고 있죠? Oh no! 뱁스예요. 풍선을 타고 날아가고 있어요. 오, 정말 높이 올라가 있네요. 이 타워에 부딪히면 어쩌죠? 지금 당장 칼의 도움이 필요해요.
아하.
여러분, 슈퍼트럭이 도착했어요. 저기 뱁스예요. 우주복을 입고 있는데요. 달까지 비행할 수 있게 돕고 싶었어요. 풍선을 타고요. 잠깐만요. 안테나가 떨어지고 있어요. 뱁스는 계속 날아가고 있고요. 베이비 라키, 비켜요. 오, 저런, 완전히 겁에 질려버렸군요.
나만이야 나와.
변신해야 되겠죠?
아하.
좋아요. 서둘러요.
하하.
슈퍼 집게 트럭이요? 안테나를 잡을 수 있을까요? 라키, 너무 위험해요. 멈춰요. Oh no! 와우, 슈퍼 트럭 정말 굉장해요.
하하.
<laughs> 이제 뱁스를 안전하게 착지시켜야죠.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까요?
Hey, hey, hey.
레이저요? 슈퍼트럭, 그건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뭐 좀 과격하긴 하지만 잘 되고 있네요. 오늘도 멋지게 구조 미션을 성공했어요, 슈퍼트럭. 뱁스와 함께 전망대에 왔군요. 하늘을 보면서 우주에 온 것처럼 놀 거예요. 좋았어요, 여러분. 그럼 좋은 시간 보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Carl. 안녕하세요, 캐리. 정말 오싹한 밤이네요. 그럼 친구들, Happy Halloween. 그리고 할로윈 파티 준비가 다 된 것 같아요. 컵케이크도 정말 맛있어 보이고요. Carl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그렇죠? 입에 가루가 좀 묻었어요, Carl. 아니, 반대쪽이요. 됐어요. 누군가 도움을 요청해요. 어서 집으로 돌아가야겠네요. 벤이에요. 할로윈 복장을 하고 있네요. 친구들이 공사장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아기들에게 귀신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군요. 어? 그게 뭐였죠? 어? 엘리베이터가 저절로 작동해요. 엘리베이터를 탈 수 없게 됐어요. 진입로도 막혀버렸고요. 도울 수 있어요, Carl? 저기 위에요. 조금만 참아요, 여러분. 슈퍼트럭이 도착했어요. 이상한 소리가 아직도 들린다고요, 벤? 천둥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요. 벤과 아기들이 플랫폼에서 빨리 내려오는 게 좋겠어요, 슈퍼트럭. 친구들을 도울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오, 슈퍼카 캐리어군요. 굉장해요. 아니, 뭔가 아니면 누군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고 있어요. 오, 이런, 엘리베이터가 거의 다 올라왔어요. 서둘러요, 아기들. 어서 타요. 자, 이제 괜찮아요, 아기들. 슈퍼카 캐리어를 타고 내려가도록 해요. 벤은 여기서 미스터리를 풀어볼 거예요. 오, 벤, 뒤에요, 뒤에요. 오, 세상에, 진짜 뱀파이어예요. 슈퍼카 캐리어 트럭 도와줘요.
Yeah.
오, ST3000 낙하산이군요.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어서요, 벤. 뛰어내려요.
Heyo.
어? 뱀파이어가 아니라 할로윈 복장을 입은 제리였군요. 오늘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슈퍼트럭. 이번 할로윈이 가장 무서웠어요. 자, 아기들, 맛있는 케이크와 주스를 먹을 시간이에요. 오늘 이 정도면 충분히 즐긴 것 같죠? <laughs> 후! <laughs> 해피 할로윈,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좋은 아침이에요, 마시모. 안녕하세요, Carl.
Maraba.
어? 엄마 선물로 타이어 림을 준비했다고요? 그렇죠. 오늘이 엄마의 날이죠. 어어, Carl. 특별한 배달이 생긴 것 같아요.
Bada.
당장 집으로 돌아가야 해요.
Ayaba.
아기들이 엄마의 날을 맞아 컵케이크를 만드는데 도움을 요청했어요. 하지만 캐리의 기계가 말썽이군요. 반죽을 여기저기에 던지고 있어요. 정말 위험해 보이는데요. Carl, 캐리를 도울 수 있겠어요?
Baraba.
좋았어요. 그럼 출발하죠.
오, 조심해요, 슈퍼 트럭. 봐요, 캐리. 슈퍼 트럭이 도착했어요.
Uh-huh.
와, 멋져요, 슈퍼 캐리. 아기들이 다치지 않게 보호하고 있군요.
Oh.
어우, 저런. 슈퍼 트럭, 어떻게 해야 기계를 멈출 수 있죠? 할 수 있어요, 슈퍼 트럭.
Uh-huh. Oh. Ah, ba-da-ba.
무엇으로 변신할 거죠? 와, 슈퍼 트럭! 증기 롤러로 변신했어요.
Mm-hmm. Mm-hmm.
와, 정말 멋졌어요, 슈퍼 트럭.
Hey, hey. Huh? Ah.
오, 이런. 기계가 과열되고 있어요.
Ah.
어떻게 해봐요, 슈퍼 트럭. 기계가 터질 것 같아요.
Huh? Hmm?
좋은 생각이 있으면 지금 당장 실행해야 해요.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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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mm?
서둘러요, 슈퍼 트럭.
Huh?
와우, 기계를 얼렸어요. 굉장한데요? 아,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Hmm. Huh?
어서요, 슈퍼 트럭.
Uh-huh.
와우, 해냈어요, 슈퍼 트럭. 반죽을 얼렸어요. 역시 우리의 영웅이에요.
Hey, hey, hey.
캐리와 아기들이 엄마의 날 티 행사에 슈퍼트럭을 초대했어요. 오늘 정말 고마웠어요, 슈퍼트럭. 슈퍼트럭이 없었다면 엄마의 날 행사를 열지 못했을 거예요.
Oh, yeah.
슈퍼트럭은 우리의 영웅이에요. 그리고 캐리가 특별한 걸 준비했네요.
Hmm?
어우, 걱정 말아요, 슈퍼트럭.
Huh.
땅에 떨어진 반죽을 쓰지 않았어요. 냉동실에 얼려둔 반죽으로 슈퍼트럭과 엄마가 함께 먹을 거대한 컵케이크를 만들었다고요.
Hey, hey.
엄마들, 즐거운 엄마의 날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 미션을 수행할 영웅들을 소개합니다.
Hmm. Kappa. Na. Hmm. Wow.
와, nice catch, 슈퍼 트럭. 오, 베이스로 돌아가라는 신호예요.
Uh-huh.
Oh no! 오, 미안해요, 워터. 뎁스가 벤을 돕기 위해 건초더미를 모으고 있었어요. 하지만 아기들이 토끼 뛰기 놀이를 하다가 땅이 진흙으로 변해버렸어요. 뎁스가 더 이상 일을 하지 못하게 됐어요. 벤을 실망시킬까봐 걱정이에요. 오, 저런, 타이어에 구멍이 나서 일을 할 수 없게 됐어요.
Ha. Ha ha. Ha ha. Huh. Hmm. Wahaha. Go. Ha shin. Baraba. Oh. Oh.
맞아요. 도로를 먼저 수리하는 게 좋겠어요.
Oh.
아기들 이제 그만해요. 봐요. 정말 더러워졌어요.
Ah. Ha shin.
일하고 있는데 방해하는 거 아니에요, 아기들. 뎁스가 정말 슬퍼하잖아요. 애들은 역시 애들이네요. <laughs>
Baby boo.
증기 롤러요?
Namaba, Ali bébé.
이걸로 뭘 할 거죠, 슈퍼트럭? 그렇군요. 땅을 고르게 해서 뱁스가 도로 위에 운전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아, 좋은 생각이에요, 아기들. 아기들도 도울 수 있으면 참 좋겠네요. 수고했어요, 슈퍼트럭.
Ha.
이제 창고를 다시 사용할 수 있게 됐어요.
Oh, Maya mama. Mm-hmm. Aya namaya. Huh?
우와, 슈퍼트럭은 역시 힘이 정말 세군요.
Hey hey. Ha ha.
여러분 모두 수고 많았어요.
Ha. Namaya nama. Oh, yamanawa.
하지만 일을 계속하려면 뱁스에게 새 타이어가 필요해요. 뱁스에게 사과한다고요? 참 좋아요, 아기들.
Mm-hmm. Aya namaya. Huh. Uh-huh.
오, ST3000을 사용할 수 있다고요?
Ha ha. Uh-huh. Mm-hmm. Aya mama yawa. Ha ha. Hey hey.
오, 레이저요.
Uh-huh.
그렇죠.
Hey hey.
와, 다 고쳐졌네요. 잘했어요. 와, 건초로 만든 공룡이에요. <laughs> 정말 멋진데요. <laughs> 즐거운 시간 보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오늘이 자동차 마을 스포츠데이군요. 오, nice shot, 에드나. 아하! 오, 이런. 오, 아프겠어요. Oh no, 제리 무슨 일이죠? 공에 맞아 전선이 잘못됐다고요? 멈추지 않는다고요? 오, 이런. 안녕하세요, 친구들. 정말 잘하는데요. 잠깐 칼과 함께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Carl, 제리가 통제불능 상태예요. 시동이 꺼지지 않아서 사고가 날 것 같아요. 도와줄 수 있겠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슈퍼 트럭?
Balaba.
맞아요. 모든 지형에서 쓸 수 있는 수단이 필요해요. 비포장 도로를 위한 거요. 제리, 슈퍼 트럭이 도착했어요.
Diribu.
슈퍼 트럭 제리를 멈춰야 해요. 제리를 어떻게 멈추게 할 거죠?
Uh-huh.
앞에서 브레이크를 밟아 멈춘다고요? 좋은 생각이에요. 너무 빨라요. 슈퍼 트럭, 제리를 따라가야 해요. 제리, 다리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쪽으로 가면 안 돼요. 네? 운전대가 돌아가지 않는다고요? 슈퍼 트럭, 서둘러요. 제리가 다리에 부딪힐 거예요. 슈퍼 트럭 뭐 하는 거죠? 그쪽이 아니에요.
나마야 나와.
에어백을 사용해서 제리를 구할 거라고요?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Yes! 제리 무사하군요. 하지만 바퀴가 아직도 돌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죠? 와, 다 고쳐진 것 같은데요? 괜찮아서 정말 다행이에요. 도와줘서 고마워요, 슈퍼트럭. 또 도와줘서 고마워요, 월터. 작은 사고였지만요. <laughs>
Uh-huh.
안녕하세요, 제리. 다 괜찮은가요? 자, 그럼 즐거운 스포츠 데이 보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Right.
와, 새로운 아이스크림 기계를 작동하고 있는 캐리. 정말 즐거워 보이는데요. 오, 이런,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캐리, 기계가 좀 이상해요. 캐리, 계속 경고하고 있었어요. 기계가 고장나서 통제불능이에요. 캐리, 도움이 필요해요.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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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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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Hey hey.
안녕하세요, Carl.
Huh?
배달 준비를 하고 있군요.
Hmm? Nah.
캐리의 가게에 문제가 생겼어요.
Oh.
칼의 도움이 필요해요.
Huh. Uh-huh.
캐리는 파티를 위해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있었는데 갑자기 기계가 고장났어요. 이런, 기계가 완전히 고장났군요.
Oh.
슈퍼트럭이 도착했어요.
Nah.
하지만 나쁜 소식은 여기가 엉망이 된 거예요. 캐리를 도와줄 수 있겠어요, 슈퍼트럭?
Uh-huh. Maha.
좋아요.
Kappa.
쓰레기 트럭이에요. 이번 미션에 딱 알맞는 변신이네요. 오, Carl, 언제나 기분이 좋아 보여요. <laughs>
Huh? Yeah.
청소도 즐겁게 하는군요. <laughs>
Huh. Huh? Mm-hmm. Mm-hmm. Huh. Mm-hmm. Uh-huh. Huh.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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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hmm.
뭐 아주 힘들진 않았어요. 아이스크림은 더 이상 없지만 고장난 기계는 멈췄으니까요.
Oh. Huh. Mm-hmm. Mm-hmm.
이런, 안심하긴 일러요. 기계가 또 통제불능이에요. 조심해요.
Huh? Huh. Mm-hmm.
봐요, 슈퍼트럭. 저기 고정핀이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기계가 오작동하는 것 같아요.
Huh. Ha. Yamanama.
슈퍼트럭, 이제 어떻게 할 거죠?
Yama. Ha ha. Yamana.
오케이, 슈퍼트럭. 고정핀을 다시 잘 꽂아야 해요. 지금이 기계를 멈출 수 있는 유일한 기회예요. Yes, 해냈어요. 정말 잘했어요.
Mm-hmm. Aha. Mm-hmm. Mm-hmm.
친구들 수고했어요. 이제 다시 깨끗해졌네요. 자, 열심히 일했으니 아이스크림을 먹는 건 어때요?
Oh, I know my bobo. Ha ha ha. Dee boo. Hmm.
정말 달콤해요. 그렇죠? 하하, <laughs> 정말 정신없는 하루였어요. 아이스크림 맛있게 먹어요, 친구들. 다음에 봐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